안녕 여러분. 아, 저 앞머리 많이 자랐죠? 이제 좀 볼만해진 것 같아, 그치? 아니, 오늘은 어, 여러분 추석이었잖아요. 지난주가. 그 지난주가 오늘이긴 한데 <laughs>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추석이 지나 있을 테니까. 그래서 오늘 저는 추석을 맞이해서, 사실 베트남은 추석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왜냐면 더운 나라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가장 큰 연휴라고는 설 때, 구정 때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국인들만 굉장히 열심히 막 송편도 만들어 먹고 전도 부쳐 먹고 막 하는 것 같은데 <laughs> 한국은 지금 뭐 메리 추석 메리 추석 하면서 난리가 났던데. 그래서 뭐 저는 딱히 할 것도 없고 어, 집 구조나 좀 바꿔볼까. <laughs> 추석과 연관성은 없지만 메리 추석입니다. 추석 잘 보내셨나요? 인사가 좀 늦었네요. 타이밍이 좀 늦은 감이 있는데 본가에서는 지금 뭔가를 막 만들어 먹으려고 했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이것저것 막 부탁하고 오늘 아침부터 그래서 정신이 없었는데 무슨 김밥이랑 로제 떡볶이를 만들겠다고 <laughs> 그 재료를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구해서 이제 배달시켜달라고 부탁받아가지고 꽤 바빴어요. 다 만들어주면 저도 보내준다고 했으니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다리는 동안에 집 구조를 좀 바꿔볼 거예요. 왜냐면 굉장히 한정된 곳에 있다 보니까 좀 변화를 줘야 할 것 같아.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을 보셨으면 제 집 구조를 대충 어느 정도 아실 텐데 이 지금 앉아있는 소파를 이 거실 가운데에다가 배치를 해볼 생각이에요. 집이 많이 좁아 보일라나? 집이 좀 지저분하니까요, 여러분. 알잖아요, 나 지저분한 거. 테이블을 이렇게 놓고 이 소파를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할까? 뭔가 답답해 보일 것 같은데? 어쩌지? 넘어올 수가 없겠는데 여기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사진도 찍고 뭔가 공간이 더 좀 활용될 수 있으면 좋겠어가지고 벽에 바짝 붙여? 어떻게 해야 할까? 정말 난감하구만. <laughs> 집이, 집이 코딱지만 해서. 음, 집에 들어왔을 때 어, 뭔가, 뭔가 좀 이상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정말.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틀을 여기다 두고 이렇게 앉아서 창밖도 좀 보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렇게 누워서 티비도 보고 괜찮은데? 여기 제가 앞머리 잘랐을 때 부엌 가위로 잘랐잖아요. 근데 자르고 나니까 그건 아닌 것 같다 싶더라고. 그래서 미용 가위를 주문했는데 그게 지금 왔네? 오늘 아침에 왔어. 아, 뭐 근데 미용 가위가 왔다고 해서 제가 뭐 앞머리를 또 여기서 더 자른다거나 <laughs> 그런 건 절대 아니니까요, 여러분. 마음 졸이고 계실 것 같아서. 우, 이런 파우치랑 같이 왔네요.
오, 화학물질 냄새. 음. 이게 커팅 가위랑 그 숱치는 가위 두 개 시켰거든요. 제가 안 그래도 뒷머리가 밑에가 많이 상해가지고 잘라야겠다 싶긴 했어. 지금 색깔이 다르거든요. 근데 여기가 햇빛을 많이 받다 보니까 겉머리는 되게 갈색으로 변하고 이 속머리는 되게 까매요. 이 정도는 잘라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다시 단발이잖아. 아, 숱치는 가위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이렇게 생겼네? 잘라보고 싶다. 커팅 가위. 오, 되게 잘 잘릴 것 같은데 어, 뭔가 느낌이 좋아. 제가 어렸을 때 엄마 몰래 책상 밑에 들어가가지고 머리 막 자, 내 머리, 내 머리를 막 몰래 이렇게 잘라가다가 이걸 어디다 갖다 버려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책상 바로 앞에가 저희 침대였어요. 침대 밑에다가 내 머리카락을 막 다 숨겨놨어. 좀 또라이 같죠. 그래가지고 엄청 엄마한테 혼났었던 기억이 납니다. 왜 잘랐을까? 얘를 하나 딱 놓는 거지. 뭔가 스튜디오 같지 않아요? 이런 느낌으로 저녁에 이렇게 딱 켜고 여기 앉아가지고 책을 이렇게 본다거나. 어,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일렉 기타랑 베이스 사이에 진짜 고민하고 있어요. <laughs> 뭐 악기를 받지도 못하면서. 제가 요즘에 베이스는 줄리아 플레이스 그루브인가? 분이 베이시스트거든요. 진짜 멋있어. 여자분이신데 만약에 베이스를 친다면 이분처럼 치고 싶고, 일렉 기타는 누굴 보고 있냐면 <laughs> 원래는 예원님, 예원님 보다가 토아버드 이분이랑 록 로이? 특히 토아버드 이, 이분은 이분 보면 약간 레즈비언 되는 기분이야. <laughs> 진짜 멋있어요. 방구조를 주기적으로 바꾸는 이유를 알았어요. 왜냐면 제 친구 중에 방구조를 되게 자주 바꾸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신기해했어요, 그런 거를. 왜냐면 나는 그런 적이 없거든. 그 자리가 그 자리야. 평생 그 자리야. <laughs> 위치만 조금씩 바꿔줘도 이렇게 fresh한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가구 배치 여러분 진짜 괜찮다. 나만 안 하고 살았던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왠지 나만 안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이제 알았어. 가구 배치의 중요성을. 아, 그리고 제가 업로드 일정을 조금 늘려볼까 해요. 아직 뭐 확답은 드리지 못할 것 같은데 <laughs> 목표는 일주일에 두 개씩 올리는 건데 아직까지 매주 두 개씩은 어려울 것 같고 격주라던가 <laughs> 어, 이번 주는 조금 여유가 있다 이럴 때 영상을 주 이 회 올려보도록 어, 할까 합니다. 좀 더 어, 파이팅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아마 매년 이월 달쯤에는 한번 한국으로 입국하지 않을까 싶어요. 구정도 끼고 했으니까 그래서 아마 갈 듯 합니다. 아마 여기 베트남에 계신 교민분들이 다 그쯤 해서 입국하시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 이제 한 사 개월밖에 안 남았다.
이천이십일 년도 다 갔어, 여러분. 내가 베트남에 온 지 여러분 반년이 다 돼가요. 요즘 제 일상은 요즘 또 류이치, 류이치 씨 맞나? 류이치 사카모토 맞지? 그분 음악에 또 빠져가지고 그분 플레이리스트 들으면서 되게 생각이 많아져가지고 혼자 <laughs> 그런 메모장 같은 거 딱 펼쳐놓고 막 음악을 들으면서 되게 사색에 잠겨요. 그리고 그 생각들을 막 적는다? 인간이 왜 존재하는가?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들. 안부차 연락 오신 분, 이런 거 되게 고마워. 저는 되게 좀 못된 게, 못됐다고 해야 되나? 제 모습 중 하나인데 제가 연락을 되게 먼저 잘 안 해요. 주변 사람들한테 연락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진짜 이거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laughs> 심지어 가족들한테도 연락을 잘 안 해요. 저랑 좀 가까운 분들은 별로 신경을 안 쓰거나 아니면 섭섭함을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하는데, 근데 그 섭섭함을 이야기 한다고 해도 소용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약간 이런, 이런 것 같아. 아예 그 사고 자체가 안 들어요. 내가 연락을 해야겠다. 그냥 연락 자주 하는 사람들은 그냥 진짜 별거 아닌 일, 생각이라든지 오늘 겪었던 일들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얘기하잖아요, 상대한테. 근데 나는 그게 굳이 이게 뭐라고 이걸 말한다고 흥미있게 들어줄까? 이게 무슨 소용일까? <laughs> 그런 인식이 좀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맙죠. 이렇게 먼저 연락해주시는 분들 너무 좋아요. 좋은데 이 좋은 걸 나는 안 한다는 거. <laughs> 베트남에서 친구는 많이 사귀셨냐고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뭐 그럴 틈이 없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뭐 생각해보니까 변명 같기도 하고, 그 내가 말했잖아요. 베트남 남성분이 약간 번호를 따가려고 했어. 실패했지만. <laughs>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그분도 얼마나 외롭고 심심하고 답답하고 하겠어요. 밖에 나가지도 잘 못하고 하니까. 근데 그분은 그렇게라도 시도를 하잖아, 뭔가. 근데 나는 그냥 집에만 처박혀 있으면서 아, 심심하고 외롭고 친구도 없고 맨날 찡얼거리기만 했던 것 같아가지고 반성하게 되네요, 갑자기. 그래서 나도 내일부터 나가서 괜히 말 걸어볼까, 사람들한테? 입주민이 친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집도 가까우니까 그냥 밖에서 못 만나면 서로 집에 가가지고 막 맥주 한 캔 하고 너무 괜찮은데? 막 음식 요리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 그럼 그 친구한테 갖다 주고. 너무 좋다. 아, 근데 뭐라고 말 걸어야 돼, 처음에? 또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하고 있죠. 저는 원체 먼저 잘 안 다가는 타입인 것 같아. 진짜 지금까지 제 인간관계를 돌이켜봤을 때 관계가 맺어진 이후에는 내가 먼저 접근했다기보다 뭔가 상대가 다 다가와줬던 것 같아. 되게 이거 나쁘네. <laughs> 되게 별론데? 인생 굉장히 수동적으로 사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가 봐. 내가 그랬잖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은 난 오히려 더 감정을 숨기고 피한다고. 근데 약간 이것도 그런 맥락 아닐까? 내가 마음에 드는 뭐 이성이든 동성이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인간적으로 마음에 들면 먼저 다가가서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경험이 별로 없기 때문에 먼저 다가가는 거 자체에 뭔가 거부감이라든지 두려움을 느끼고 잘 안 하려고 하는 게 있는 건가?
모르겠어요. 아, 김밥 언제 돼? <laughs> 김밥. 김밥 먹고 싶어. 난 진짜 평생 김밥만 먹고 살라고 하면 김밥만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야겠다. 내일부터 친구 만들기 프로젝트 돌입한다. 화이팅! 진짜 저 진지합니다 지금. 아 근데 되게 사람 수상해 보일 것 같은데? 막 괜히 막 마스크 끼고 밖에서 어물쩡거리면서 말 걸 타이밍 괜히 잡으려고 막 불안하고 초조해하는 그런 모습 보이면 얼마나 수상해 보이겠어요, 사람이. 진짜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 베트남 남성분 진짜 대단한 거네. 진짜 그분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어. 언니한테 카톡 왔어. 지금 완성했대요. 진짜 맛있대. 언니가 땡초김밥 만들었대. 마요네즈 사서 준비하래. 마요네즈 사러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저분은 매번 저한테 영어로 한국 분이신데 오늘 한국인이라고 말했는데. 어, 두리안 냄새. 어, 로제 떡볶이! 그리고 김밥. 두리안. 두리안 냄새 짱 심해. 두리안은 후식으로 먹어야지. 김밥. 오, 맛있는 냄새나. 헐. 냄새는 로제 떡볶이 같지 않은데? 중국 당면, 넓적 당면까지 넣었어. 갑자기 먹방이 됐네요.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는 나의 컨텐츠. 일단 그러면 떡볶이 먼저 먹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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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제 맞아. 닭가슴살도 들어갔네. 음. 음. 이런 요리, 다운 요리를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땡초 김밥. 이거를 음! 로제 떡볶이가 아니라 로제 당면 파스타인데? 넓적 당면이랑 피시볼이랑 닭가슴살. 자, 이제 두리안입니다. 두리안. 여러분들이 굉장히 생소하실 두리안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와우. 이거 집에 들이잖아요? 그럼 온 집안에서 이 냄새가 나요. 두리안이라는 게 과일이에요, 과일. 근데 이 냄새가 진짜 고약하거든? 근데 이 냄새를 표현하는 게 사람마다 다 달라. <laughs> 뭐라고 표현하기가 되게 애매한 그런 냄새인데, 밖에서 두리안 사가시는 분 이렇게 지나가면은 아, 저 사람 두리안 사가는 거구나 <laughs> 딱 알 수 있을 정도로 냄새가 진짜 많이 나요. 근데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냄새에 비해서 맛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냄새랑 맛이랑 좀 달라 느낌이. 달콤하고 되게 부드럽고 약간 크림을 먹는 듯한 느낌? 그리고 이게 실제로 칼로리도 되게 높다고 들었거든요. 음! 저 여기서 그것도 먹어봤어요. 두리안 케이크. 그 크레이프 케이크 있잖아요. 그게 약간 사이사이 다 크림이 들어가 있잖아. 두리안으로 만든 크림이 들어있는 거야. 근데 진짜 맛있었어. 잘 먹었습니다. 고마워. 종종 부탁할게. <laughs> 그래서 음, 오늘의 이게 무슨 소리야? 오늘 도대체 무슨 영상인지 저 머리 많이 길었는데 물어볼게요, 여러분. 그 소리의 원인을 알겠, 알았어요. 그게 물탱크가 물이 넘쳐서 그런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걸 고칠 거라는데 언제 고친다는 말은 없고, 그래서 오늘 밤새 그 소리가 날 수 또 있다는 거. 참, 지금, 지금 시간이 시간인 만큼 고치고 있지 않을 확률이 높고요. 뭐 내일이나 돼서 뭐 고치러 오시겠죠? 네. 그러면 네, 안녕.
You're healing, I'm the cool kid from the block. I'm the one calling all the shots, shots, shots. Whether you're ready or not, yeah. I'm about to pump this place up, up, up. I'm the cool kid from the block. I'm the one calling all the shots, shots, shots. Whether you're ready or not, ay, I'm about to panty drop, drop, drop. We're spinning, spinning on a loop all night. Ride his backseat while he eats my soup for lunch.